안녕하세요. 책 읽어드리는 집사 백종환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발달장애 아들 하진군을 둔 엄마 조미영 선생님의 페이스북 글입니다. 디 원 두 번째 삭발. 가족들은 무덤덤하다. 부모 활동 접었는데 굳이 삭발에 동참해야 하냐는 말 한마디씩만 던지고 별 반응이 없다. 이 년 전 서울시청 삭발식에는 두 명의 부모가 릴레이식으로 진행되었기에 우리의 간절함과 삭발의 숭고함이 잘 표현되어 있었다. 모두의 눈물이 세상에 뿌려졌었다. 이번엔 이백이라는 거대 숫자가 우리의 간절함과 삭발의 숭고함이 희석되지 않을까 조금 염려가 된다. 삭발하는 엄마에게 이 년 전 딸이 전해준 편지. 그래, 지금도 이 마음일 거야. 단지 처음이 아니라 애써 외면하는 것일 거야. 다시 읽어보며 딸의 마음, 묵묵히 지켜보는 남편의 마음, 그리고 우리 엄마 머리카락 어디 갔지? 의아할 하진이를 떠올린다. 사랑하는 나의 엄마. 엄마라는 단어 하나만으로 우리 엄마 고단한 인생이 그려져 마음이 아파와요. 아무리 불러도 엄마는 내게 늘 아련한 존재. 하진이가 자폐라는 장애 진단을 받고 얼마나 오랜 시간을 울며 혹시 다른 병원에서 자폐가 아니라는 말을 듣고 싶어 병원 곳곳을 헤매고 다니시던 그때가 벌써 이십 년이 지났어요. 조기 발견, 조기 치료하면 비장애 대열에 설 수 있을까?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엄마는 하진이를 데리고 온갖 치료실을 열심히 다니셨습니다. 집 열쇠를 목에 걸고 엄마 없는 빈집에 혼자 들어와 밥을 챙겨 먹고 숙제를 하다가 왜 나만 남과 다른 동생을 두게 되었나 생각한 적 많았어요. 동생에게 뺏긴 엄마였지만 나보다 엄마가 더 필요한 동생이라 아무 말 않고 저는 저 혼자 아이 어른이 되어가고 있었던 걸 엄마가 알아줘서 고마웠어요.
친구들이 동생과 싸운 이야기며 동생과 게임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내 동생도 대화가 되는 아이였으면 하는 생각을 했었고, 어느 때부턴가 마론 인형을 동생 삼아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을 보시고 슬픈 표정이었던 엄마를 아직도 기억해요. 중학교 때 우리 반 지희가 지적장애가 있어 도움 친구를 자청했다고 했을 때 엄마는 그러셨죠. 집에서 동생 보는 것도 힘들 텐데 학교에 가서까지 장애 친구를 돌보면 너무 힘들지 않냐고요. 엄마, 그때 제 대답 기억하시죠? 내가 누군가를 돕는다면 나중에 어떤 그 누군가가 하진이를 도울 것 같아 하는 것이라고요. 엄마는 저를 끌어안고 한참을 우셨지요. 그 눈물은 내가 하진이를 끝까지 돌보고 엄마가 조금이라도 편한 삶을 살게 해드려야겠다고 다짐하게 했어요. 엄마가 한 번도 하진이 미래에 대해 제게 말씀은 안 하셨지만 하진이는 제가 끝까지 책임질게요. 엄마 글로 만들어진 동영상 엄마가 목숨 걸고 지켜줄게 라는 문구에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엄마, 하진이 미래에 목숨 걸지 마세요. 제가 하진이 잘 돌볼게요. 그동안 하진이 돌보시느라 엄마 인생 다 던졌잖아요. 이제 쉬실 나이에 아직도 부족한 자식 때문에 한 달이 다 되어가도록 거리에서 애쓰시는 걸 보면 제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렇지만 지금의 고단함으로 하진이 미래가 밝아진다면 엄마 말리진 않을게요. 대신 제가 퇴근해서 집안일 다 해놓을게요. 지친 몸과 마음, 집에 오시면 편히 쉴 수 있게 제가 잘 하고 있을게요. 이번 일 꼭 잘 해결하시고 건강한 몸으로 잠시 접어두었던 우리 엄마의 행복 다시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할게요. 엄마, 사랑합니다. 엄마를 걱정하는 딸 올림.